<laughs> 뭐야, 뭐야 저게. 야, 가라! 자, 오늘은 타르코프 게임이 아닌 신작 대규모 멀티플레이 일 인칭 FPS 게임 배틀비트 리마스터입니다. 광고 아닙니다. 예, 광고 아니에요. 자, 영상만 보시면은 그 로블록스에 있는 팬터포스가 생각나죠? 저도 그랬어요. 근데 여기서 자, 전차가 있습니다. 탱크. 그 말은 즉 탈 곳이 다 지원이 된다고 합니다. 약간 배틀필드? 그런 느낌 날 것 같아요. 어, 지금은 테스트 기간이라서 스팀에 배틀비트 리마스터 검색하시고 밑에 내리시다 보면은 이렇게 배틀비트 리마스터 플레이 테스트에 참여하세요 하고 접근 요청을 하면은 바로 됩니다. 어, 저도 어제 접근 요청을 했는데 바로 되더라고요. 예, 무료고요. 자, 그럼 빠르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시다. 자, 일단 로비에 왔고요. 약간 배틀필드 느낌이 나네요. 확실히 나는데? 어, 무기가 이렇게 있네. 다 소총, 아스발, 샷건 없냐? 자, 잠시만. 샷건이 없어? 어? 야, 샷건이 없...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그래도 해야겠죠. 자, 한번 그럼 게임을 해볼게요. 아, 이렇게 돼 있구나. 오, 차량들. 아, 이렇게 분대가 있네. 뭐야 이거? Assault, Medic, Engineer, Support, Recon. 저는 엠지 하겠습니다. 엠지. 약간 스쿼드랑 배틀필드를 섞은 것 같은데? 우와! 우와! 아! 아, 소스가 있구나. 어, 뭐야, 뭐야. 어, 핑체 뭐야. 어, 핑이 되게 심하네. 이백이네. 오! 아니, 운전이 그지같이 하네. 어떻게 내려? F. 와, 뭐야, 이게. 오! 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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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차, 전차, 전차! 나, 나 뭐, 없나? 어, 아, 이거 있네. Mine! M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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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ne! 에차! 어? 아, 내가 잡은 거 아니네? 에이. 아, 이렇게 회수가 가능하네. 어허. 우와. 어, 자, 이거 매일 어디서 본 거 같은데? 아이! 어, blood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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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oody. 에, 에, 에.
에, 에, 얘 뭐야? 살려야 돼? 어떻게 살려? F. 된 거야? 아, 끌기구나 이거는. 우와! Medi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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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뭐야 깜짝이야. Medic! 어? 아, 미안. 어디갔어? 아! Medic! 딱딱! 아, 딱딱! 어, 살리고 있다. 우와. 오케이, thank you. 어, 저기 있다. 오케이, 컷! <laughs> 보이지가 않네. 어? 아, 각이 안 나온다. 와, 똥쟁이 하면, 우와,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아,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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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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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n! Contact! 오케이, Reloading! 장창군! 야! 아! 아! <laughs> 뭐야, 뭐야, 저게. 야, 가라! 우와. <laughs> 와, 운전 누가 저기 그지같이 하냐? 아니, 와, 이거 뭐야. 어휴. 어휴, 야, 뭐야. 오호! 컷! 아, 까비. 뭐야, 저 새끼. 오케이! 문제진 컷! 장전! 아, 맞다! 알피지! 알피지! 에? 컷! <laughs> 제작자! 우와, 이게 너무 재밌는데? 어, 어, 씨. 어시. 아, 저기야, 오케이, 컷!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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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맥닥! 깍다! 야! 아씨, 아무도 안 도와주냐? 어? 어? 대장전! 아, 아, 잠깐만, 아, 해, 해요! 해, 해!
아, 너 멀어. 오, 왜 이렇게 많나 여기. 잠시만. 어, 나 탈래. 여기 엠지 어디? 엠지 뭐야? 번호, 번호 뭐야, 번호. 아, 이거구나. 야야야, 따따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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야야, 여기 뭐야? 야, 좆된 것 같은데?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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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미쳤다. 방금 뭐야? 아, 아파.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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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여기 뭐야? 오, 뭐야 여기? 나이스. 야, 미쳤다. 여기 자리 뭐야 여기? 와, 자리 미쳤다. 와, 개꿀이야 여기. 아! 아, 근데 확실히 핑 차이 때문에 쉽지가 않다. 아, 아파. 아, 아! 아! 알피지 맞추면 죽나 쟤네? 어, 죽었네? <laughs> 아, 이게 죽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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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키라, 비키라! Wow! Double kill! 아! 예! 나이스! 어, 되게 재밌다. 자, 일단 해봤는데요. 가볍게 하기에는 괜찮은 게임? 지금 무료니까 한번 플레이 해보신 것도 나쁘지 않다 생각합니다. 어, 재밌었다. 끝!
좋아요와 구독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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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힘들어.